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그 op-amp의 특성 중에 어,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이고 출력 임피던스는 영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입력 임피던스가 이제 무한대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자동증폭기의 원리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동 증폭기의 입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티알의 베이스단으로 이제 전압이 가해지면 이제 전류가 이제 들어갈 것입니다. 이제 반전, 비반전 마찬가지로 이제 들어가는데, 실제로 이제 그 에미터와 이제 컬렉터 사이로 이제 전류가 흐를 때 만일에 일 밀리암페어라 그러면은 이 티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증폭도가 뭐 백에서 이제 이백 배 뭐 보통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일 밀리미터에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를 이제 흐르게 하려고 그러면은 실제로 베이스에서 흘려 주-, 이제 줘야, 줘야 되는 전류는 이제 뭐 증폭도가 백이라고 보면은 이제 백분의 일만 흘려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밀리암페어를 흘린다고 할 때는 영 점 영영일 밀리암페어, 즉 이제 한 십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만 흘려주면 된다는 뜻이죠. 그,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어, 입력 전류가 아주 이제 그 작기 때문에 이제 입력 이제 임피던스가 그 무한대라는, 그러니까 이제 전류가 거의 없다는 뜻이죠. 이제 그 임피던스라는 거는 이제 어떤 뭐 저항 성분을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전류가 그만큼 적게 흐른다는 얘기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출력 임피던스가 이제 영이라는 것은 어 입력의 입력을 이제 증폭해가 이제 입력 임피던스는 적죠. 이제 그 전압은 걸리지만은 전류의 흐름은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라는 얘기는 이제 그것이 이제 적은 신호를 증폭해 가지고 이제 출력이 나가는데, 실제 출력이 나가는 것은 이제 그 출력 쪽에 있는 이제 이 그 피엔피, 엔피엔을 통한 이제 그 이 push-pull, 음, 티알에 의해 가지고 이제 전력이 나가기 때문에 이 티알이 턴을 하면 거의 이제 임피던스 영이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전류를 그만큼 많이 이제 줄 수 있다는, 뭐 무한정 많이 줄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이제 그 입력되는 어떤 적은 이제 신호에 비해서는 이제 훨씬 많은 이제 전류를 줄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op-amp의 이제 그 반전 비반전 입력은 이제 그 티알이나 에프, 티알의 베이스나 에프이티의 이제 게이트 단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전류의 어떤 유입이 거의 없다는 뜻으로 이제 입력 임피던스는 무한대라는 것이고, 이제 출력 임피던스가 제로라는 것은 이제 티알을 통해서 이제 소스나 싱크 전류가 이제 별도로 이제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그 여기 개루프 개루프 전압 이득이 무한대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요 비반전 증폭기 원리를 통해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 알원분의 알투에 비로해 가지고 이제 그 이제 증폭도가 나오는데, 만일에 알투가 이제 그 오픈이면은 이 저항 값이 무한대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제 무한대가 되면은 이제 증폭도가 무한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저항이 연결 안 되고 오픈되면은 증폭도가 이제 무한대가 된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비반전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알원분의 알투인데 얘가 오픈되면은 이제 얘가 무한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증폭도가 무한대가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이상적인 그 op-amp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입력 어, 개루프 전압 이득은 무한대이고, 그 다음에 입력 임피던스가 이제 입력 임피던스는 무한대, 그 다음 출력 임피던스는 제로에 가까운 것이 이상적인 op-amp다. 예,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오프셋은 영이다. 사실 이제 영이면 좋지만 사실은 이제 또 영이 아닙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제 뒤쪽에 좀 다른 설명이 있으니 예, 다음에 다시 이제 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